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다가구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소재 화성시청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 일대는 주택 및 상가, 주상나지 등이 혼재하는 주택 및 상가 혼용지대로서 제반 여건은 보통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수원지방법원 강제 이천이십삼 타경 일공이일삼 다가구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이천육십구 다시 삼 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십칠억 백팔십사만 육천사백육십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이일, 청구 금액은 육억 이천이백팔십사만 이천이백칠십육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백이십이 점 칠구 제곱미터, 칠백삼십육 점 오 평, 대지 면적은 삼백사십 점 구 제곱미터, 백삼 점 일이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십일억 구천백이십구만 삼천 원이며 시월 팔일 오전 열 시 광교신청사 제백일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칠억 이천구백오십이만 육천 원, 건물감정가는 칠억 육천구백오십육만 사백육십 원, 제시회 감정가는 이억 이백칠십육만 원입니다. 제일 종전용 주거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성장관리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인접지 및 도로와 등고 평탄한 정방형의 토지로서 주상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며 본건 북동측으로 노폭 약 구 미터의 아스팔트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십오 년 칠월, 지상 사 층 단독주택 용도의 건물이며 일 층의 근린생활시설과 각층 다가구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제시회 창고, 숙소, 확장형 발코니 등이 있습니다. 다수의 임차인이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